자동 수익 그리고 무인 카페에 대한 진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소비의 주축인 20대, 30대가 돈을 덜 쓰고 있다고 하죠. 40대나 50대쯤이면은 20대나 30대처럼 막 사고 싶은 게 잘 없어요. 저도 40대 초반인데 사고 싶은 게 딱히 없습니다. 하지만 저도 20대 때는 아르바이트 하는 족족 다 쇼핑을 했거든요. 얼마 전만 해도 flex라는 단어가 유행하면서 나 뭐 오늘 샀다, 질렀다 이런 게 좀 대중들한테, 특히 2030 세대한테 멋있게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롤렉스 시계가 완판돼서 못 사고 에르메스 샤넬 매장에 막 줄이 몇백 명이 서 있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분위기가 좀 바뀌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렇게 막 열심히 소비를 하던 사람들이 폭증할 때 재테크를 하는 사람의 수도 폭증했습니다. 양쪽이 같이 많아진 거죠. 그런데 지금 와서 되돌아보니 내가 여행 다니고 쇼핑하고 그렇게 막 쓰고 다닐 때 재테크 열심히 한 주변 친구들을 보니까 격차가 엄청 벌어져 있는 거죠. 거기서 충격을 띵 하고 한번 크게 받습니다. 여기서 정신을 차린 사람들은 나도 소비를 줄이고 재테크나 부업을 해봐야겠다라고 방향 전환을 하지만 아직도 정신 못 차린 사람들은 방어 기제가 발동하면서 나는 한 번뿐인 인생 즐기면서 살 거야 라면서 소비 패턴을 유지합니다. 어쨌든 money flex를 하는 사람들이 수가 줄긴 줄었어요. 비싼 거 걸치고 다니는 것보다 가성비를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정도의 금액으로 이 정도의 디자인과 퀄리티가 더 의미가 있어진 거죠. 예전에는 무슨 브랜드냐에 집착했다면 지금은 그 브랜드를 떠나서 정말 가격, 디자인, 퀄리티 이 세 개로서 판단하는 겁니다. 참고로 저도 이런 비슷한 소비 운동? 네, 운동이라 하기에는 습관 이런 게 몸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당연한 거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소비를 하고 계신가요? 스타벅스와 택시는 누구를 위한 거다? 네, 기업 총수만을 위한 겁니다. 여러분이 기업 총수가 아니라면 스타벅스 대신에 탕비실에 있는 거 드시고요. 택시 대신에 버스나 지하철 타는 게 맞습니다. 이런 소비 활동이 줄면서 창업 열풍이 불고 있는데요. 다른 말로 스타트업이라고 하죠. 근데 이 스타트업 말고도 뭐 무인으로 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차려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직장 다니면서 무인 점포를 운영해볼까? 근데 이거 생각보다 돈이 안 됩니다. 무인 아이스크림집 많이 있잖아요. 정말 많이 망해요. 그리고 이름은 분명히 무인인데 매일 출퇴근해야 됩니다. 카페를 오토로 돌린다 이런 말도 많이 들어보셨죠? 오토로 돌린다는 말은 사장 없이 직원들만으로 또는 기계만으로 그 가게를 운영한다는 건데요. 그런 곳들 중에 오래 가는 곳을 못 봤습니다. 일반 음식점에 사장이 없고 직원들만 있다면 그 가게는 잘 될까요? 금방 망하겠죠. 아니, 스타벅스, 맥도날드, 버거킹 같은 경우에는 사장이 없고 직원들만 있는데 잘 돌아가잖아요. 그렇게 글로벌 프랜차이즈는 일단 시스템이 아주 잘 되어 있어요. 납품관리, 재고관리, 매출관리, 이익관리, 직원관리 이렇게 수십 년 동안 업데이트 되면서 아주 촘촘해진 거죠. 그 무엇보다 사장을 대신할 수 있는 지점장이 각 점포마다 있는데요. 그 지점장은 실적에 따라 인센티브를 받고요. 체계적인 교육도 받습니다. 이런 시스템이 존재한다면 수백 개, 수천 개의 점포 관리가 가능합니다만 내가 만약에 그냥 일반 커피숍을 차렸다고 가정해볼게요. 혹시 몰라서 메가커피 같은 프랜차이즈를 끌어왔다고 한번 볼게요. 이것도 시스템이 나름 있겠죠. 근데 사장은 직장에 다니고 있고 오토로 돌린다고 하면서 알바생들로만 운영을 한다. 여기 금방 망합니다. 일단 청소부터 제대로 안 되고요. 고객 응대 방식이나 태도, 음료의 품질 같은 게 사장이 컨트롤하지 않으면 오래 못 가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몇 년 전부터 부업에 대한 강의, 그 부업에 대한 성공 후기 같은 것들이 우후죽순 쏟아지면서 나도 해볼까? 저게 될까? 해서 진짜로 해본 사람도 있고 그냥 저런 게 있구나 하고 지나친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근데 그걸 했다 안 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자동으로 수익 올리기, 월에 얼마 놀면서 벌기, 하루에 1시간 일하고 월에 300 벌기, 이런 거 있죠. 이런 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런 게 있으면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몇 천씩 벌게요. 또 무료 강의, 무료 전자책 이런 거 있죠. 이런 건 다 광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TV나 유튜브에서 광고 많이 보잖아요. 광고를 볼 때 우리가 돈을 내지는 않죠. 광고주가 방송국이나 구글에 돈을 냅니다. 그것과 같은 거예요. 우리가 광고를 보는 건 무료지만 무료 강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끝에는 이제 당신의 지갑을 열어주세요 라는 걸로 끝이 나요. 여러분들이 부업이나 다른 것으로 추가적인 소득을 낼 때는요, 어디 강의부터 찾지 마시고 내가 뭘 잘할 수 있는지부터 한번 보세요. 특히 내가 돈을 자주 쓰는 분야가 어디인가, 이걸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만큼 관심이 많고 거기에 대해 잘 알 수 있다는 거거든요. 지금의 삶의 난이도가 빡빡할수록 시간이 지나면서 편해지고요. 현재 삶의 난이도가 편할수록 시간이 지나면서 힘들어집니다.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이 말은 원수에게나 하는 말이고, 무료로 뭐 해주니까 한번 해봐라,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자동으로 오토로 하는 걸 한번 해봐라, 이런 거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투자나 부업이나 창업이나 이런 것들을 할 때는 본질에 집중해야 되는 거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돈을 얼마나 벌까 이거보다는 내가 이거를 얼마나 지속할 수 있고 얼마나 더 잘할 수 있을까, 이거에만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